카페 드롭탑? 아시죠? 옛날에 전지현이 광고했던 거기 캡슐 4가지 먹어볼게요. 블랙, 레드, 코스타리카, 케냐 이렇게 먹어볼게요. 오늘은 따뜻한 아메리카노로 한번 먹어볼게요. 잔 미리 예열해놨고요. 저희 1온스 crema 포함해서 그렇게 추출할 거고, 따뜻한 물은 70ml 넣을게요. 예열된 잔에 따뜻한 물 70 준비했고요. 바로 받을게요. 맛있을 것 같은데?
음.
나오는 게? 쌉쌀한 냄새가 나네요. 마냥 쓰지만은 않아요. 마냥 쓰고 쌉쌀하지만 않고 산미가 아주 연하게 있거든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따뜻한 걸로 먹길 잘한 것 같아요. 이거 따뜻하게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. 블랙이어서 다크일 줄 알았는데 미디움 로스팅이네요.
어, 괜찮은데?
맛있어요. 부드럽고, 근데 막 이렇게 산미 있고 그렇게 막 화사한 거 먹다 먹으면은 그거에 비해서는 이렇게 표현할 게 많이 없긴 하죠.
음. 무난한 맛이 거의 대부분 브랜드의 1번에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진짜로 그런 것 같아요.
그다음,
가장 대중적인 맛을 첫 번째에 넣는 것 같아요.
그래도, 그렇지, 그렇지.
식당 가도 제일 첫 번째 메뉴 <laughs> 시키면은 실패 없는 것처럼. 두 번째 바로 넘어가 볼까요?
네.
두 번째가 레드. 뜨거운 물 70.
70ml.
딱 이거 같아요. 블랙, 레드, 고소 쌉쌀, 화사한 커피 이렇게.
약간 산미가 있고.
네, 산미 있어요. 저거 아이스로 먹으면은 되게 산미 도드라질 거예요.
이건 뒤에서 치고 오는 맛이 조금 독특하게 느껴져요, 저는.
처음 냄새 맡을 때 되게 화사하고 그런 과육향 같은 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이 산미는 제가 선호하는 산미는 아니에요. 제 입에는. 세 번째가 코스타리카. 에티오피아 커피가 약간 베리의 산미가 느껴진다. 크게 봤을 때. 그럼 코스타리카는 시트러스. 저어서 먹을게요. 지금 에스프레소를 한번 뽑아봐야 될 것 같은데. 이 코스타리카는 똑같이 다 물 70 넣었거든요. 근데 유독 연해서 이게 watery한 건지 아니면 이 원두 특성인지 에스프레소를 한번 뽑아봤어요. 이거를 먹어보면은 답이 나올 것 같아서. 에스프레소 되게 잘 나는데요? 맛이 연하네요. 이거 되게 쫀쫀하고 진해 보이잖아요.
아, 어.
근데 맛이 진하지가 않아요.
음,
얘는 물을 조금 덜 넣거나 아니면 연한 커피 좋아하시면 이 레시피로 가시고요. 확실히 그런 코스타리카 커피는 주시한 그 산미가 있어요. 마지막 케냐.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케냐 AA. 전체적으로 로스팅이 그렇게 다 강하지 않아요. 이게 배전도가 좀 약하잖아요. 보통 캡슐들이 거의 배전도가 좀 높고 그러잖아요.
맞아.
그거에 비하면 얘네는 배전도가 약하니까 더 이렇게 티 같은 느낌으로 연한 느낌인데 배전도가 약하잖아요. 물을 좀 덜 넣으세요.
음.
네스프레소 기준으로 저희가 70을, 뜨거운 물을 70을 넣었어요. 근데 얘네는 그러니까 쉽게 표현을 하면은 약해요. 연하고.
음.
그러니까 더 캡슐을 2개 넣으시거나 물을 조금 더 적게.